본문 7, 한 줄로 요약하면
데이터는 꼭 좋기만 한 것이다.
내용 요약 1번,
데이터는 더 많은 정보에 입각한 의사결정으로 단순한 추측을 대체할 것이다.
2번,
그러나 빅데이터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재형성해 줄 것이라는 주장과 달리 나쁜 용도로 쓰여 의도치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세 번째.
최종 결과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사람의 해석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오케이. 핵심 어휘 봅시다. Doubt, arm A with B.
의심하다. A를 B로 비상시키다.
오케이. Uncover,
뚜껑을
커버가 덮여 있다 그런 말인데 그게 반대지, 그렇죠? 그래서 발견하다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고요. Unanticipated, 예상치 못했던 이지.
제하지
Un이 접두사로 나오면 반대 부정의 뜻이 있는 거지, 그치? Anticipate가 예상하다 이런 말이니까 예상치 못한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고, correlation 그러면 오케이. lead to는
A를 B,
결과를 나타나고 해석할 수도 있죠. Informed는 정보를 받은 거니까. Continue, replace A with B,
A를 B로 붙여
guess, hidden pattern.
숨겨진
그렇지. Trend, resource, argue는 fundamentally, reshape, note.
이, 원천, 주장, 근본적으로, 제조하다. 둘 다 뜻이 있잖아요.
주목하다 그런 얘기죠. 주목하다. Give rise to 그러면
일으키다,
어떤 일이 생겨나게 하는 거지, 그치? 일으키는 거지, 그치? Rise가 오르다 그런 뜻인 거 알고 있지? 여기서는 명사로 쓰인 거지, 그치? 오름을 주는 거야. 어디 어디에 대해서 생겨나게 하는 거지. 자, unintended.
의도치 않은
여기 나와 있는 un도 마찬가지로 반대 부정으로 쓰인 거지. Intend가 의도하다 그런 뜻이라는 얘기죠. Consequence, interpret, end result,
결과, 해석하다, 결과,
최종적 결과겠지. Depending on, 의존하다도 있고 뭐뭇에 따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그렇죠?
예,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It's hard to doubt that. That 이하를 의심하기는 참 어렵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네. And 이후에 주어 없지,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고? 희망컨대 더 많은 유익한 결정을 내리게 할 수 있을 만한 다른 의미 있는 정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 이하에 주어가 있다 없다? 안 보이네, 그렇죠? Could be used, 사용이 되어질 수 있는, 선하게 또는 나쁘게 사용이 되어질 수도 있는 자원. 그리고 no matter what using it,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may give rise to unintended consequences, 의도치 않았던 결과를 생겨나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자원. 이게 바로 빅데이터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고요. 네 번째, depending on what data you examine, 네가 어떤 데이터를 조사하느냐에 따라서 how you interpret it, 어떻게 네가 그 자료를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다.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본문 7 가봅시다. Two sides of a coin, 동전의 양면. It's hard to doubt that big data will continue to be an important part of human society. 빅데이터가 인간 사회의 중요한 일부분이 계속 되어질 것이다 라는 걸 의심하는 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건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뜻이겠지. Data-based prediction, 데이터에 근거한 예측은 will replace simple guessing, 단순한 추측을 대체시킬 거예요. 사람들을 기술로 무장시키면서 어떤 기술, 숨겨진 패턴을 알아낼 수 있는 기술로 또 예상치 못했던 상관관계를 발견할 수 있는 기술, 전 세계적 흐름을 발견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다른 의미 있는 정보인데 희망컨대 더 유익한 결정을 내리도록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무장한 사람들을 무장을 시켜주면서 단순한 추측을 대체하게 될 것 같다. 이런 얘기지요. 됐죠? 이런 빅데이터 같은 거 우리가 지금 공부할 때 그 이태원에서 있었던 그 불행한 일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거지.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거. 조금 추측이 될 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봐봐. 할로윈 축제에 이제 코로나가 약간 풀렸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인파가 몰릴 거다라고 하는 거 다 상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태원에는 그 전에도 무슨 행사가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곳이거든. 근데 이제까지 이태원에서 그런 사고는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 항상 군중들이 모이는 곳에는 경찰이 있어서 질서 유지를 했거든. 이번에는 없었어, 경찰이. 그걸 기동대가 한다고 하더라고. 그거 왜 없었느냐?
기동대는 이제 형광 옷 같은 걸 입고 형광봉을 가지고 여긴 들어가지 마세요, 뭐 일로 가세요, 뭐 이걸 안내해 주는 거란 말이야. 이번엔 그런 사람들이 없었어. 왜 그랬을까? 그가 지금 제일 큰 관건인 거야. <laughs> 예측은 이렇게 해요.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 들이 이번에 마약 사범을 잡겠다고 10월 초순인가부터 계속 강조했어요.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어. 우리나라가 마약이 그렇게 심각한 나라는 아니거든, 아직까지는. 그런데 아마 이제 첩보가 있긴 있었나 봐. 할로윈 축제 때 마약이 돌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미 기자들한테 10시 반부터 마약 단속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시작될 것이다라는 그 문자를 준 거야, 기자들한테는. 그리고 일부 방송사에는 동행 취재까지 예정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투입된 경찰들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기동경찰이 아니라 사법경찰이 뭐 700명인가 투입됐다는 거예요. 왜? 질서 유지하려고 막 이거 형광봉 들고 뭐 호락이 삑삑 불고 그러면 경찰들이 떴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laughs> 마약을 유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피할 거 아니야. 그런 거 없게 하려고 기동대를 단 한 부대도 안 보낸 거야. 그러니까 아주 이상한 의도 때문에 엉뚱한 결과가 생긴 거예요. 마약을 이렇게 마약 청정국을 만들기 위해서 할로윈을 이용한 그 마약 거래를 대대적으로 색출하고 잡아냈다. 이거를 이제 그 다음날 그냥 뭐 언론을 통해서 빵빵 때려가지고 뭔가 믿을 만한 정부라고 하는 인상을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라고 지금 의심하고 있는 쪽들이 굉장히 많은 거지. 너무나 말도 안 된다. 너무나 말도 안 된다. 왜 그 사건이 1월 6시 반 정도부터도 이미 압사돼서 죽을 것 같다라고 하는 119, 뭐 112 전화가 10통 이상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기동경찰대 파견이 안 된 거야. 다 그래서 그렇게 의심하는 거야. 마약범 잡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경찰이 떴다라고 하는 인상을 안 주려고. 아, 우리나라 같은 그런 그 인터넷 강국에서, 정보통신 강국에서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지, 말도 안 되는 소리. 너무나 비극적인 얘기죠. 자, some argue, 일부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대생략된 거지, 그치? 그것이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형성시켜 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은 that 이하라는 건데 빅 데이터는 그냥 원천이라는 거예요. 원천. 어떤 원천? 좋게 사용되어질 수도 있고 나쁘게 사용되어질 수도 있는 그냥 자원일 뿐이다라고 하는 거를 주목해야 된다. 또 no matter what using it, 무엇이든 간에 그걸 사용하는 것이 의도치 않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Depending on what data you examine, 당신이 어떤 데이터를 조사하든지 간에 how you interpret it, 어떻게 그거를 해석하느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최종 결과가 may tell different stories, 다른 이야기를 말하게 될 수도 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 그렇죠?